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대한민국 대 태국 예선 경기 2차전 언럭키맨 브이로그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선방 라인은 골키퍼의 조현우 선수, 수비수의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김문환 선수, 미드필더의 황인범, 백승호, 이재성 선수가 선발이 되었고요. 공격 진영엔 조규성 선수, 손흥민, 이강인 선수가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국가대표 유니폼이 홈이 핑크색이고 원정이 검정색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원정 경기여가지고 검은색 유니폼을 입을 줄 알아서 검은색 티셔츠를 입었는데 홈 유니폼을 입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잠옷으로 갈아입도록 해보겠습니다.
또 상대방 전방 압박에 그냥 정신을 못 차리네. 아, 오, 좋아요. 김문환 선수 너무 좋은데? 나이스, 좌패스. 백승호 선수 파울 얻어냅니다. 뒤에서 까였어요, 태국 선수한테. 아, 프리킥 좀 멀어요. 뭔데 뭐 이강인 선수도 있고 손흥민 선수도 있기 때문에 백승호 선수도 있고 킥 좋은 <clears throat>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기회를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겠죠. 이강인 선수가 준비하는 것 같네요. 아, 근데 유니폼이 너무 구리다. 왜 저렇게 만들었지? 여성 팬들 이쁘게 입으라고 저렇게 해놓은 건가? 너무 안 이쁜데? 아, 없다. 아. 오, 좋아. 김문환 선수 너무 좋은데요? 돌고 이재성, 안결경 주고 다시 이재성 주고. 아, 이걸 뒤로 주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뒤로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자꾸 뒤로 주네. 너무 뻔해. 또 뒤로. 다시 오른쪽 주겠죠? 다시 가운데 주고 측면 빼겠지. 너무 뻔해. 아, 정확하게 말했어. 정확하게. 아, 가운데를 못 주네 그냥. 오이, 좋다. 야, 됐다 됐다. 흥민이. 아, 왜 망설였을까? 좀 망설인 것 같은데. 손흥민 선수 다시. 야, 이건 아니지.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요거는 손흥민 충분히 마무리했을 수 있었는데, 아, 수비가 잘한 건가? 아, 아쉽네. 이재성 선수 좋다. 저렇게 움직여 주셔야지. 아, 김민재, 김영권 선수가 조금 더 올라와 줬으면 좋겠는데 전방 압박 때문에 못하나? 쫄티? 와, 좋다. 근데 조규성 어딨냐? 조규성 선수 뭐야? 간다 간다. 흥민이 됐다! 아, 아쉽다. 와, 패스 좋네. 야, 저렇게 할 거면 정우영 선수를 넣는 게 낫지 않았었나 싶네요. 조규성 선수 왜 자꾸 기용되는지 조금 의문이긴 하네. 안 따라가. 와, 좋다. 됐다. 규성!
Yes! 오, 조규성! 와, 이재성 선수 침투. 그래, 이재성 선수 뭐 해줄 줄 알았다니까. 잘해. 오케이, 이건 잘했다. 조규성, 좋네요. 오, 좋아, 좋아. 아, 이재성이네. 이재성. 조규성 선수 좋아요. 조규성 선수 좋았어요. 좋은 어시스트. 근데 저거 슛인가? 슛이었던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뭐, 어시스트 했으니까. 골 넣은 게 중요하지. 억까하지 말자, 억까하지 마. 선제골 시간 좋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이고, 들고서 또 실려 나가네. 태국 선수 21번 선수 이름 뭐지? 네이마루 닮았네요. 네이마루! 아, 그래도 상대편 선수지만 크게 안 다쳤으면 좋겠네요. 내전근? 오, 좋아, 투지 좋아. 김진수 선수인가? 김진수 선수 다치면 안 돼요. 아, 밟혔어요. 아, 손이 밟혔네. 일단 안 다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안 다치는 게. 자, 1대 0이니까 추가골 빨리 넣어야 돼요. 진짜 추가골 빨리 넣어야 돼. 오, 조승현, 조규성 선수 오늘 움직임 좋은데요? 좋네, 조규성 선수 오늘 움직임. 아, 주민규 선수가 진짜 잘했는데. 근데 뭐 오늘 조규성 선수가 잘하니까 좀 아쉽네요. 조규성 선수 보고 싶었는데. 아, 주민규 선수 보고 싶었는데. 에? 에? 오케이. 에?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가자. 규성아, 아, 그러니까 넌 이런 게 문제예요. 이런 게 문제야. 왜 자꾸 버리냐고, 볼을. 이게 주민규 선수와의 차이예요. 만약에 주민규 선수였으면 바로 리턴을 내줬던가 뒤로 돌았어. 볼 소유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저렇게 쓸데없이 턴오버를 시키잖아. 그럼 나머지 올라오던 선수들은 어떻게 되겠어? 얼마나 체력 낭비야 저게. 또 안 돼. 아, 또 버렸어. 아, 진짜. 아니 저기서 저렇게 헤딩을 하면 누구 주겠다라는 거야? 줄 수는 있어? 쿨링 브레이크도 하는 거 덥긴 더운가 보다. 아, 근데 태국 압박, 전방 압박 좋다. 아니 너무 멀어. 수비랑 미드필더 사이에 그 간격이 너무 길어요. 넓어. 좀 내려와 주던지 아니면 수비가 올라가던지. 돌아. 나이스. 잘 봤다. 오이. 김문환 선수가 인버티드 풀백이라고 안쪽으로 이렇게 우리나라 전술처럼 바깥쪽으로 하는 것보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미드필더를 좀 도와줄 줄 알았는데 그런 움직임보다는 그냥 사이드로 빼네요. 좀 아쉬운데? 됐다! 아이.
오, 좋다. 아, 까비. 와줘, 좀 와줘. 그렇지. 어, 좋다. 아, 또 딸깍이야. 규성아, 너 옵사이드야. 그렇게 가면 옵사야. 알겠지. 측면에 계속 있네. 아, 아무것도 못하죠. 어, 무조건 파울을 쳐보는 거야. 아, 미안. 파울 맞아. 아프겠다. 나이스 김민재. 와, 진짜 장난 아니긴 하다. 와, 진짜 세계 열 손가락 안에 뽑히는 진짜 세계적인 선수긴 하네. 아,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규성이가 계속 사이드로 빠지는 건가? 저렇게 동선이 가져가도 되나? 야, 좋다. 아, 이거 위험하지. 없어. 또 저거 체력 다 갈리잖아. 쫓아가지도 못해. 아, 안돼, 안돼. 저거를 왜 놓치냐고. 왜 보고 있냐고. 아, 또 여기서 먹히면은 또 1차전 골 난다. 아, 다행이다. 아, 아무도 반응 못했어요. 다 같이 올라와야지, 다 같이. 좀 수비 라인도 좀 올려라. 아, 내가 감독은 아니지만. 아니, 왜 저렇게 최전방에서 저 옐로카드 받을 짓을 하는 거야? 이해를 못하겠네. 와, 씨, 김민재. 어이, 그치. 이런 거 절대 안 먹지. 김민재인데. 와, 갖다 박아버려. 그치. 이게 김민재지. 좀 와줘. 와주라. 계속 딸깍하려 그러냐. 아이, 진짜. 우와, 손흥민. 야, 아, 까비. 아, 또 딸깍이야. 야, 이게 들어가? 야, 규성. 됐다. 아, 좀 빨리 불어라, 휘슬 좀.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또 딸깍이야? 또 버려, 그냥. 됐다. 왜 돌아? 아, 자꾸 뒤로 주냐? 아, 진짜. 승호야, 돌아! 아, 돌으라고. 와줘. 아, 제발. 승호야, 와줘. 좋다. 끝났지 뭐, 이거는. 어? 이게 오비라고? 뭐 많은 것 같은데. 됐다. 와, 패스 좋았다. 들어가고. 규성아, 준비해. 이강인이 아예 안 사는데? 끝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후반전 시작합니다. 후반전은 좀 선수들이 교체돼서 중원도 그렇고 옐로우 카드 받은 주기성 선수도 조금 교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주기성 선수 아직도 나와있네. 눈썹을 왜 탈색하는 거야?
오, 박진섭. 그렇지. 좋아요. 아니, 조규성을 왜 자꾸 쓰는 거지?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또 시작하자마자 골 먹지 말고. 아, 또 겹치냐. 왜 자꾸 뒤로 주냐니까. 유짜빌도 클리스만이야? 포체티노야? 자, 박진섭 선수가 들어왔어요. 박진섭 선수가 들어오면은 백승호랑 황인범 선수는 이제 패스길이 좋고 패스를 잘하는 선수예요. 수비적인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지금 수비적으로 계속 어수선하고 뭔가 안 되죠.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고 중앙에서. 그래서 저는 되게 진작 1차전 때부터 백승호 선수 나와서 이 자리에 6번 롤을 준다고? 수비형 미드필더는 아닌 것 같은데 했는데 역시나 실수들이 많았죠. 중앙에서. 자리 잘 잡아, 자리 잘 잡아. 아이, 저거를 뒤로 주냐. 누구야, 이재성이야? 이재성은 까방권. 그렇지! 안 되죠? 아, 조규성. 좋아, 등딱이 돼! 아, 까비. 조규성은 측면에서 계속 나오냐? 그렇게 롤을 준 건가? 봐봐, 확실하게 이렇게 박진섭이 내려와 주니까 좋긴 하네. 야, 저렇게 주면 어떡해. 아, 규성아, 너 뭐, 그저 뭐하냐? 아, 좀 홀딩 좀 해줘. 와, 뭐야? 누구야? 와, 박진섭이야? 그래, 저거지. 와, 개인적으로 저런 수비수 좋아합니다. 몸으로 비벼가지고 어떻게든. 아, 확실히 김영건 선수가 좀 둔해지긴 했네. 오늘 이강인 그냥 거의 존재감 거의 없죠? 이거는 카드 나와야 되지 않냐? 카드 안 주냐? 카드 왜 안 주는데? 야, 이거는 와, 바로 역습기회였는데 저 카드 뭐 편파인가? 아니, 아까 옵사이드도 아닌 것 같은데 자꾸 옵사이드 불러대고 막 그러던데. 이거는 카드값 아니야? 조규성이 옐로 카드 받은 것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그렇게 줘도 못 받아, 규성이. 오, 웬일이야? 좋아. 이런 거 해줘야지. 흥민 좀 하면 안 돼, 너가? 규성아, 규성아, 움직임 보여줘라. 아, 방금 조규성 플레이 좋았는데. 아, 그래, 저렇게 헤딩으로 따주면 되잖아, 뭐가. 자꾸 날려먹지 말고. 됐다, 규성이 들어가라. 됐다. 아, 오, 는 거야? 와, 저각에서 넣었다고? 와, 역시 손흥민. 와, 그래, 이걸 봐야지. 이강인이 어시스트하고 손흥민이 넣어주는. 그래, 저거 해줘야지. 저 장면 봐야지.
와, 근데 저각에서 골을 넣냐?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손흥민이다. 야, 저걸 그냥 넣어버리네. 가랭이 사이로. 와, 얘 잘한 거야 진짜. 왜냐면 조규성 왜 안 줬겠냐고. 아, 미안. 너무 까다. 아, 너무 까여가지고. 어우, 조규성 존나 의미 없이 뛰는, 진짜 의미 없이 뛰는 것 같은데? 조규성 나온다! 조규성! 조규성 나가고, 주민규! 주민규 선수 들어와요. 기대해볼만 하죠? 아, 너무 편해야. <laughs> 내가 생각해도 너무 편해야. 이 플레이로 봐야 돼, 플레이로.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야, 진짜. 조규성 한 게 없어. 아, 한 게 없다는 건 좀 오바고. 정정. 어시스트 하나 했으니까. 근데 사실 그거 슛인데, 주민규 선수 또 측면으로 가서 또 그거 하네? 가운데서 박아놓고 쓰는 게 좋지 않나? 이재성하고 손흥민을 좀 많이 살리려고 하는 방식인가? 그래, 저렇게 파울이라도 얻어내서 소유권을 주란 말이야. 주민규 선수처럼. 괜히 쓸데없이 파울해가지고 옐로우 카드 받지 말고. 이제 가운데 배치됐어요, 주민규 선수. 아, 근데 좋아. 나는 지금 김영권 선수가 실수는 했지만 이런 게 약간 우리가 쓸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해요. 김민재 선수의 하프라인 넘어서 롱패스 하는 가운데로 찔러주는 패스랑 김영권 선수도 그런 거 기가 막히게 잘했었죠. 근데 확실히 박진섭 선수가 오니까 뒤에서 받쳐주는 그런 느낌이 있다. 제가 생각한 베스트 라인업이 이거였거든요. 왜? 그치. 이건 카드지. 무조건 카드지. 아, 그렇지. 주민규 선수 빠르진 않아. 그렇게 주면 못 받아. 에? 조심해라. 야, 무릎 나가겠다. 손령우 선수가 <laughs> 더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저는 전반에 어떻게 봤냐면 김문환 선수를 왜 기용했냐고 생각을 했냐면 우리가 백승호 선수랑 황인범 선수랑 수비가 잘 안 되잖아. 수비도 안 되고 좀 내려서야 되는 상황이 많으니까 김문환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미드필더를 조금 수싸움을 이기려고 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전술인가 생각을 해서 나쁘지 않겠다 했는데 그냥 바로 그냥 윙백이네. 그냥 직선적으로 달리기만 하네. 좀 그러면은 뭔가 선수를 잘 못 쓰는 것 같아. 극대화를 못 시켜. 그렇지. 여기서 이제 김영권 선수가 올라와줘야지 더. 그래. 주민규 저런 게 좋은 거야. 와서 받아주잖아.
봐봐. 그리고 다시 들어가지고 저런 게 된다니까. 조규성 선수는 그런 게 안 되잖아. 그냥 뭐 냅다 뛰기만 해. 자꾸. 어떻게 줄 건데. 받지도 못하면서. 아, 죄송해요. 좀 편집 잘해야겠다. <laughs> 너무 조규성 선수만 까가지고. 아, 이런 패스는 진짜 하지 마라. 아, 너무 안일하잖아. 김문환 선수 반성해야 돼요. 아, 근데 선수를 너무 못 쓰는 것 같아. 아까워. 야, 김민재 패스 봐. 그래, 이런 걸 쓰라고. 아, 주민규 선수 제발 한 골 넣었으면 좋겠다. 저렇게 계속 만들어내잖아. 압박해주고 등딱 해주고. 좋아 좋아, 끊어낸 것까지 좋았어. 야야야, 페이크 태클 걸어야지. 조져 조져. 아이, 그렇지. 야, 그렇지. 황인범 체력이 없나? 짧은데 패스가? 왜 이렇게 아쉽게 주냐? 아, 왜 또 뒤로 도냐고. 아, 진짜. 없었잖아, 아빠. 오늘 때 봐야 될 거 아니야, 골대를. 뭐 말하면 자꾸 뒤로 줄라 그래. 오이! 오, 일어나. 오뚜기야, 오뚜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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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게 일부러 넓히는 거야? 간격을? 아, 진짜 실수 너무 많이 한다. 이런 거 너무 아깝지 않냐? 와, 뭐 이쁘다. 아, 리사구나. 흥민아, 너 거다. 아, 야, 이거 좀 너무하지 않냐? 좀 매가리가 없는데? 힘들어 보이는데? 됐다, 됐다. 아, 씨. 오, 정문 선수 나오네. 근데 뭐 평가전인가? <clears throat> 이거 평가전 아닌데? 야, 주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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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민규. 아, 아깝다. 아, 이건 해줬어야 됐는데. 아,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 아, 생각이 너무 많았어. 우리나라 선수들이 조금, 좀 이타적으로 안 했으면 좋겠어. 야, 저거는 좀 저렇게 돌면 안 되지. 저렇게 돌아. 뒤로 도는 게 어딨어. 왜 이렇게 타투 있는데 간지가 안 나냐? 확실히 약간 일본 축구랑 비슷하네, 태국이. 빌드업 하는 거 보면. 아, 와, 이거 손흥민 존이다. 야. 민규. 한번 봐줘. 주민규 한번 봐줘. 예! 아. 경기 끝내면 안 되냐? 아, 한 골 넣고. 야! 야! 누구야? 오, 박진성! 와, 박진성.
아, 끝냈다. 아, 끝. 박지성 선수. 주민규 선수랑 닮아가지고 박지성 선수가 하는 줄 알았네. 아, 주민규 선수가 하는 줄 알았네. 아, 주민규 선수 한 골만 넣어줘, 한 골만. 스트라이커도 골 넣어야 돼. 아, 제가 주민규 선수를 왜 이렇게 빠냐면은 지금 노장 선수잖아요. 노장 선수인데 계속 국가대표에서 아쉽게 맨날 탈락하고 이랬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제 승선을 했잖아요. 오, 그냥 멋있잖아. 드라마 같잖아. 박지성 선수도 그렇고 노장 선수들이 와서 뭔가 해주면. 근데 그 본인들은 얼마나 절실했겠어, 그 국가대표의 꿈들이. 근데 난 그런 것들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그냥 뭔가 응원하는 마음. 아, 좀 편하게 본다 이제. 야, 이제 흥민이 좀 그만 줘라. 흥민이 탈진하겠다. 야, 민규 매겨줘라. 민규 매겨줘라. 왜? 이게 왜 손이야? 아니 무슨 계속 아까부터 뭐 받았냐? 아, 근데 이게 판정은 너무 그렇다. 아, 진짜.
네, 2026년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대한민국 대 태국 2차전 경기를 3대 0으로 대한민국이 승리를 하였습니다. 축구협회 관련 이슈, 임시감독 이슈 등으로 팀 분위기가 많이 어수선했었고, 지난번 1차전 때 실망스러운 경기력과 경기 결과로 인해 분위기를 반등시키지 못한 국가대표팀 선수들이 안타깝기도 했었는데요. 2차전 경기에서 3대 0으로 승리하게 되면서 우려했던 상황들이 나오지 않아 정말 다행이고, 경기력에 대한 만족하는 경기는 아니었지만 태국까지 원정을 가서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뛰어준 선수들에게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의 마음을 표하고요. 팀 정리를 잘해서 발전된 모습으로 월드컵에 좋은 경기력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언럭키맨이었습니다. Thank you!